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 주셨었을 때 1990년대만 하더라도 1인 가구는 9%밖에 안 된다고 말씀을 주셨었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2019년도 기준으로 이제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 1인 가구가 이제 30.2%로 무려 대한민국 가구 구성원 수에서 3분의 1 가까이가 이제 1인 가구다라고 이제 통계에서 발표가 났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1인 가구에 저희가 계속 초점을 두는 이유가 자체가 이제 간편식 시장 소비층이 1인 가구니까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1인 가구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통 저희는 제가 1인 가구이기도 하고 저는 20대잖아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 1인 가구가 20대, 30대에 이제 쏠림 현상이 있을 것이고 통계 자체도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료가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네.
20대와 30대는 많아요. 많긴 많은데 눈에 띄는 어떤 그 전년 대비 2015년이나 10년 대비 2019년 자료의 그 증가세를 보면은 50대 이후에서 그렇게 높은 증가세를 보였어요.
음. 아니, 그럼 20, 30대는 그러니까 1인 가구에서 지금 몇 프로 정도 차지하는 거예요?
네. 1인 가구 구성원 중에서 20대는 약 20%.
20%,
네, 20%가 차지합니다. 네.
30%, 30대는요?
30대 같은 경우에는 10, 거의 6% 정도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결국 합치면 전체 인구 중에 1인 가구가 30%, 3분의 1인데 그 생각보다는 20, 30대가 별로 없는 것 같긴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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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 외에 50대, 60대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50대랑 60대가 급격히 증가를 하면서 20대랑 30대의 1인 가구 수를 따라잡고 있어요.
네.
네, 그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보셨을 때는 50대 이상 쪽에서는 2010년과 2019년을 비교했을 때 무려 2배 이상 증가를 하는 뭐 18만 명에서 지금 거의 47만 명 이런 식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제 기억이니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한 5천만 명 우리나라가 그렇게 치면 1,000만 가구 뭐 이렇게 저는 들었던 거는 같은데 맞아요?
네. 네. 네, 제가 그거를 봤었는데 약 1160만 가구가 우리 대한민국에 분포했습니다.
음, 음.
네.
특이한 현상이었어요. 사실은 코로나가 있기 전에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1인 가구가 3분의 1을 차지하면서 간편식이 더 커졌는데 계속 추세 속에서 코로나를 감안하지 않더라도 4조, 5조가 계속 연간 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20, 30대 젊은 층의 먹방이나 뭔가 가성비나 이런 것들을 주도했던 층이 여전히 1인 가구로 많이 편입되면서 늘어날 거야 라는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그런 식의 사실 언론 기사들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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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그런 면이 있겠지만 지금 얘기해 준 것처럼 연령별로 보면 40, 50대가 40, 50대, 60대까지 그 20, 30대 못지않게 1인 가구로 많이 편입이 되고 있는 추세고 그 증가폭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전체적인 1인 가구가 한 3분의 1 정도 가구 수의 3분의 1 정도 차지할 때까지 되게 큰 영향을 미쳤고 이는 간편식이나 다른 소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런 현상은 사실 저희가 많은 데이터를 보면서 연령별로 꼭 비교를 해볼 때 이게 왠지 40, 50대가 계속적으로 뭔가 늘고 있네라는 지점들을 더러 발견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여러 가지 포괄적으로 뭔가 이론적으로 정립을 해놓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어떤 데이터를 보시는 분들 더욱이 지금 이 코로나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고 해서 소비되는 여러 가지 증가하는 품목들은 이 어떤 연령층이 예전보다 늘었는지를 조금 더 보시는 분들도 혹시 현업에 계신 분들도 좀 체크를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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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네.
그리고 뭐 보통 어떤 마케팅을 함에 있어서 주요 타겟층이 뭐 30대, 40대, 뭐 20대, 30대 이렇게 형성을 일단 주가 되지만 선택에 따라서는 50대, 60대까지도 같이 봐야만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제가 이거 그 얘기 드리니까 지금 제가 어쨌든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마무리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건 사견일 수도 있지만 최근에 나오는 많은 언론 기사들이라든지 아니면 타겟팅을 얘기를 하는 많은 자료들에서 밀레니얼 세대라는 거를 얘기를 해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그 밀레니얼 세대를 어떤 상품이나 어떤 품목이나 어떤 영역에 다 소비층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거는 약간 위험한 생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왜냐면 밀레니얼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 거의 연령층의 분포를 보면 20대부터 40대예요. 그 뭐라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타겟팅을 애초에 그렇게 잡아버리고 뭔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네.
데이터를 쪼개서 보기가 어려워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타겟팅이라는 거를 제가 별도로 시간을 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타겟팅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시장을 좁게 좁게 좁혀서 봐서 그 대상이 되는 우리가 그 제품을 팔고자 하는 메인 타겟 혹은 잠재 고객들의 특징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밀레니얼 타겟은 20대부터 40대까지, 그것도 밀레니얼 타겟이라는 용어가 나온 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에 바뀌어가고 있는 이런 현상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들이 다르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그 대표어로 그 용어를 쓰시는 거는 어쩌면 어떤 경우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설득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더 명심하시고 데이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지금 저희가 보는 이런 데이터, 1인 가구의 데이터들도 조금 그 통계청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연령별 가구 수별 이렇게 데이터가 잘 나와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혹시 다운을 받으셔서 연간 비교를 좀 해보시면서 어떤 연령대가 늘었을 때 어떤 유명한 키워드가 생겼는지를 조금 더 보시면 데이터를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저 추가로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 네.
아, 저는 이거 인구 통계 보고 진짜 놀랬었는데 이거를 지금 이제 1인 가구만 또 말씀은 드렸지만 2인, 3인, 4인, 5인 가구까지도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
네.
2인 2019년 기준으로만 했을 때 아까 1인 가구 30%, 2인 가구는 28%, 3인 가구는 20%, 4인 가구는 16%, 5인 가구는 5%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게 2005년부터 이제 통계 자료를 낸 건데 5인 가구는 1% 포인트씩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5년이 지날 때마다.
근데 이거 아까 본 거랑 다르네. 그럼 1인, 2인 가구.
네, 제가 좀 더 추가를 한 거고, 네.
이게 가구 수예요.
네, 가구 수예요. 그래서 이게 25년 뒤엔 어떻게 되냐? 이 5인 가구가 지금 2019년 기준 5%인데 이게 아마 거의 1%, 거의 0%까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맞아. 그거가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데이터는 뭐냐면 1인 가구에서 40, 50대가 많이 편입이 됐다는 건 3, 4, 5인 가구에서 연령층의 변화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친구끼리 살면 몇 인 가구예요?
네.
2인 가구, 3인 가구일 수 있고 5인 가구면 뭔가 그 하숙 같은 개념일 수도 있고 요새는 쉐어하우스 같은 개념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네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저 5%에서 4% 말씀 주신 대로 3% 떨어졌다가 어느 순간 저게 2, 3%까지 오르게 된다면 지금 3, 4, 5인 가구를 예전처럼 5인 가구는 할머니를 모시고 살고 뭐 4인 가구는 애들 자녀가 둘이고 3인 가구는 뭐 베이비 한 명 뭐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저 구성원들이 어떻게 그 결집을 해서 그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는지를 조금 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사실은 뭐 5인 친구 5명에서 살 일은 별로 없겠지만, 예.
그쵸. 그래도 이제 뭐 그런 것들까지 뭔가 그런 관점에서 본다는 건 되게 좋은 거니까.
네네. 네, 그렇게 데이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의 간편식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까지 일단은 정리를 하고 저희는 좀 다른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으로 아마 편집이 될 것 같은데요. 오래도록 시청해 주신 분들 많이 감사드리고 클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